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진리로 우리 거룩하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영혼 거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55장 10절 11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은 능력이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개의 소식이 우리의 스마트폰 속으로 들어오죠. 또 수많은 말들이 우리의 귀를 스쳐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 많은 말들 중에 우리를 살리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고 미래를 밝히는 그런 말은 매우 드문 것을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대는 말의 시대 같지만 말의 무게가 사라진 시대고, 말은 넘치지만 진실이 부족한 시대이고, 소리는 크지만 능력이 약해진 시대다라고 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오늘 우리 신앙인들은 매우 중요한 질문 하나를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합니다. 그 질문은 이런 거죠. 그렇다면 이런 말의 홍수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가? 하나님의 말씀조차 이 말씀의 홍수 속에 그 말의 능력을 상실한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내게 능력으로 다가오고 있는가? 그 말씀은 오늘 나를 살리는가? 나를 살리는 능력으로 작용하고 있는가?
<clears throat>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어떤 대답과 확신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판가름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너무 건조해요. 피곤하고 희망이 메말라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들조차 지쳐가고 예배는 있지만 능력이 없고 성경은 들고 있는데 그 말씀이 생명의 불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타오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성도답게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 땅을 적시고 열매 맺게 하듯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지 않으리라. 그 말씀은 내가 원하는 뜻을 이루며 형통하게 되기까지 헛되이 다시 돌아오지 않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선언이면서 동시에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은 능력이다. 오늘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임을 확신하고 이 능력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그 능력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일으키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이 말씀으로 무장시키면서 다가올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우리가 소망하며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55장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는데 두 가지 능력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력이 있다. 말씀의 생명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말씀은 생명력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예, 비와 눈으로 비유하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죠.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이런 비는요, 단지 땅을 적시는 것만이 아닙니다. 비는 생명을 깨우고 씨앗을 자라게 하고 <clears throat> 열매를 맺게 하는 생명력을 작용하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삶의 마른 땅에 내릴 때 우리 안에 잊고 있었던 생명이 다시 깨어나게 됩니다. 한겨울 대지 속 깊은 곳에 잠든 씨앗은 우리 눈에는 죽은 듯 보이죠. 아무 기척도 없고 생명의 징후도 없습니다. 그런데 봄이 되어서 좀 땅이 풀리고 또 봄비가 내리고 따뜻한 햇살이 좀 비치면요, 그 죽은 듯 하던 씨앗이 움이 트면서 그 생명이 거기서 발현이 됩니다. 놀라운 자연의 신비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상처와 실패로 얼어붙어 있을 때, 죄책감과 낙심으로 움츠려 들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던질 때도 있죠. 이제 끝이야. 아무 소망도 없어. 그러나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뿌려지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느니 너는 내 것이라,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임하면 이 말씀은 위로에 그치지 않습니다. 생명을 회복시키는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그런 생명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은요, 마치 비와 눈처럼 소리 없이 내리지만 결코 헛되이 내리지 않습니다. 비는 한 방울도 땅에 헛되이 적시지 않아요. 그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의 깊은 심령을 적시고 자라나게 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는 순간들, 그것이 때론 별 감흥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도 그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 스며들어서 때를 따라 자라고 꽃 피우고 열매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이 내리지 않는 심령은 메마른 땅과 같은 거예요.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요, 열매를 맺지 못하듯 말씀이 없는 삶은 결코 생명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처럼 말씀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우리의 상처를 적시고 죽은 영혼을 깨우며 희망의 싹을 틔우는 생명의 능력입니다. 그러하기 까닭에 여러분, 이 여름 우리 교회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말씀이 충만히 내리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 말씀의 비가 내릴 때 새로운 믿음, 새로운 결단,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의 성취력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죠. 말씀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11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죠. 이렇게 일러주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내 말은 헛되지 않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 거예요. 이 얼마나 확고하고 담대한 말씀이며 또 얼마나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약속입니까? 여러분, 세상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의 말은 종종 공허하죠. 선거철의 공약처럼 쉽게 던져지고 때로는 쉽게 잊혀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결코 공허하거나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의지예요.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고 빛이 생겼습니다. 바다가 육지와 나뉘라 라고 하시니 질서가 생겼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나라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하실 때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한 순간 이미 현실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말씀은요, 기뻐하시는 뜻을 이룬다라고 오늘 본문에 강조하고 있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말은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예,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하나님의 감정이나 기분을 표현해 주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담고 보내진 마치 파송된 사자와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가야 할 대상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그 뜻을 이루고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헛되이 머물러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가 되는 사례들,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하신 그 한마디의 말씀은요, 노아의 120년 동안의 순종을 통해 성취되지 않습니까? 그 노아의 방주가 지어져요. 그리고 많은 생명이 구원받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25년의 기다림 끝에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그 성취의 시작이 펼쳐지죠. 요셉에게 어린 시절의 꿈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수많은 고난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됨으로 성취됩니다. 엘리야에게 비가 내릴 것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은 그것을 믿고 기도하자 3년 반의 가뭄 끝에 하늘이 열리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케 하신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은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은 적이 없어요. 말씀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성취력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있다면 그 말씀은 시련의 한가운데서도 나를 지키고 인도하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잡고 삶을 살아내는 자는 세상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게 되고 결국 하늘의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씨앗과 같아요. 뿌려진 그 순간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눈물과 기도와 순종이 더해질 때 자라나고 꽃 피우고 열매 맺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다음 세대의 마음에, 그리고 곧 시작될 우리 성경학교와 수련회의 현장에 심겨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을 형통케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고 자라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중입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성취의 역사 속에 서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느 신앙 월간지에 실린 서울 모 교회 박선영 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의 간증을 읽게 됐는데 참 감동이었습니다.
말씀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옵니다라고는 제목의 간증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불임의 아픔을 겪어왔습니다. 결혼 후 7년 동안 아무 소식이 없었고 병원에서는 자연 임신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냉정한 진단만 반복되었습니다. 기도도 많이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교회에서 목사님이 이사야 55장 10절 11절 말씀을 본문으로 설교하셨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아주 조용하지만 단단한 확신이 찾아왔습니다. 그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내게 주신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은 헛되지 않을 거야. 그날 이후 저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제 마음이 먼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포기했던 기도가 다시 살아났고 낙심했던 마음속에 소망의 싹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년 뒤 놀랍게도 자연 임신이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지금 중학생이 되었고 교회 찬양팀에서 기타를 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때론 하나님의 말씀은 비처럼 천천히 그러나 깊이 내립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말씀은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말씀을 통해 저는 단지 아이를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말씀이 이루어지는 신실함을 체험했습니다. 지금도 삶 속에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많은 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그 말씀은 반드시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며 삶으로 살아낼 때 여러분, 말씀의 능력은 분명히 나타납니다. 여러분, 말씀은 단지 우리의 가슴에 품는 감동만이 아닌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려고 할 때 진짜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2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예, 말씀 붙잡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 말씀 붙잡고 우리의 어려운 현실의 삶을 살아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능력이 나타난다 말이에요.
오늘 우리 시온 찬양대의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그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하나님이 그들을 찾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심겨졌을 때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게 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갈 줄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읽는 순간 감동이 되고요, 믿는 순간 믿음이 되고, 살아내는 순간 능력이 되는 거예요. 이 여름 우리 교회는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해 왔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름마다 하는 이 교육부 행사가 그냥 단순히 행사로 끝나면 안 됩니다. 말씀이 심겨지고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밭에 아직 어리지만 씨앗처럼 말씀이 뿌려진다면 하나님은 그 씨앗을 때에 따라 싹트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함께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이 여름의 모든 말씀 사역이 능력 있는 말씀이 심겨지고 역사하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로 저들의 마음밭이 준비되도록 우리 성도님들 함께 같이 기도하면서 이 여름의 교육 행사를 우리 교회 전체 행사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치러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면 말씀도 우리를 붙들어줍니다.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주는 거예요. 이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자는 능력자가 되는 겁니다. 이 여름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말씀으로 살아나고 온전히 세워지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말씀 위에 온전히 살아 역사하는 교회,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들이 있는 교회, 우리 다음 세대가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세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한지 축원해 드립니다. 내 말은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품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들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한지 축원해 드립니다. 예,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